아, 에 대해서 얘기를 먹거리.
오늘은 먹거리 좀 하려고 합니다.
아, 우리가 지금 먹거리가 있다는 것을 저는
먹고 있는 어, 참 문제점 알기 때문에 아, 그 부분 어, 한번 얘기를 해보고.
대해서 뭐
지금 이 영상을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먹는 먹거리를 이렇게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면 전부 다
가공된 겁니다. 가공된 거. 불에 익히고 가공한 것들. 근데 그 가공이라는 게 대부분 다 불로 익히는 단계를 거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그걸 먹고 있는데.
이게 참 음식을 먹으면 이게 건강해져야 되는데 이 사람 계속 아프다는 얘기죠. 예. 어디가 아프던 간에. 제가 이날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정말로 안 아파 본 적이 없거든요. 예. 어떤 병이라도 꼭 가지고 있었단 말이죠. 피부병이 있든 뭐 계절 따라오는 피부병 뭐 기본이고, 예. 계절 따라오는 감기도 기본이고, 그다음에 계절 따라오는, 예? 여러 가지 뭐, 예? 가려움이나 뭐 그런 모든 병들이 항상 있었기 때문에, 예? 야, 이게 왜 사람이 꼭 아파야 되지? 예? 왜 이렇게 아프면, 아프면서 살아야 될까? 예? 도대체 뭐 때문에 이런 걸까? 제 나름대로 운동은 열심히 하지만 그 운동의 효과가, 예? 어느 단계에서 그냥 멈춰버리는, 예? 예? 그런 걸 많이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달리기가 무조건 좋은데 달리는 사람들 보면 감기를 일반인하고 똑같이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왜 꼭 감기를 걸려야 되는 것인지. 예? 야, 그, 그래서, 야, 운동을 열심히 해도 아픈 건 똑같다. 예? 그래서 사람들은 그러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뭐 운동 하나하나 똑같은데 뭐 그걸 굳이 해야 돼? 운동해도 안 아프, 해도 아프고 안 해도 아픈데. 야, 진짜 그 맞는 얘기 아닙니까 그게? 예. 운동을 해도 아프고 안 해도 아프고. 아, 물론 운동을 해서 좀 적게 아픈 경우는 있겠죠. 안 하는 사람보단 낫겠지. 예. 그러나 그 효과는 별로다. 예. 이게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다. 예? 뭔가가. 뭔가가 문제가 있는데, 야, 이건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예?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것. 도대체 무엇이 문제일까? 예? 그래서 저도 참 이것저것 다 해보고 해봤지만 실상으로 돌이켜보면 참 별다른 게 없었어요, 진짜. 예. 가장 기본적인 뭐 피부질환 같은 거 있잖아요. 이 계절적으로, 계절별로 나타나는 피부질환 같은 경우, 그건 저는 항시 있었거든요, 그게. 예? 뭐 여름에는 두드러기, 뭐 땀띠도 나고, 예? 그다음에 가렵기도 하고, 뭐, 예? 건조해서 또 가려운 경우도 있고, 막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니까, 예? 야, 난 이게 그냥 누구나 그냥 달고 살아야 되는 그런 거라고 이게 알았었는데, 아, 제가 이게 이제 이것저것 알아보면서 체험을 하면서 한 가지 느낀 것도 한 가지예요. 제가 이 생쌀을 생식하면서 아주 아주 특이한 점을 발견했어요. 생쌀 생-, 생식하면서. 그 생쌀 생식 하나만으로 이 피부질환이 다 없어졌다. 예. 그 예전에는 그 여름에 모기만 물려도 막 가려워가지고 막 긁어대고, 그게 뭐 한 달도 가고 막 그 결국에는 이게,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끝나냐면 결국에는 막 상처로 남거든요. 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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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흉터로 그냥 남는 거예요. 그렇게 매해 그냥 모기 물리면 막 그 가려워가지고 딱지지고 막 거기서 진물 나고, 그게 그냥 오래 갔단 말이죠. 아, 그런데 야, 이게 생쌀 생식으로 그게 없어졌어. 그게. 예. 피부 질환이 다 사라졌어. 피부 질환이. 그래서 제가 생식 효능을 그때 알았거든요. 예. 그때. 그때 알아가지고 이제, 이제 우리가, 우리가 이제 주로 주식으로 하는 이제 현미를 갖다가 이제 처음에는 생식을 한 이 년 하고, 네, 그다음부터 이제 이 생식 자체의 좋음을 알기 때문에 뭐 야채도 생식해보고 뭐, 예? 과일도 먹어보고 그냥 이것저것 다. 그러니까 곡식, 과일, 야채를 이제 같이 이렇게 생식을 이제 해봤는데 좋아요. 하나 할 때부터는 두 개 할 때, 두 개 할 때부터는 네 개 할 때. 그, 그 효과가 있다는 말이죠. 예.
야, 이게 그래서 이제 우리들이 먹거리에서 이제 광고하는 게 모든 걸 가공해서 먹잖아요. 가공해서. 예? 가공이라는 건 사실 그 생명체를 죽이는 단계하고 똑같거든요. 예? 우리가 죽여서 그걸 먹고 있는데 아프다? 예? 온전한 걸 먹으면 아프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야, 그래서 이제 어차피 저도 이제 생식을 시작했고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게 제가 또 부분적인 생식을 하다가 이 완전한 생식으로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보지만 이 워낙 뭐 저기 뭐 수십 년 수백 년 동안 이 화식이라는 게 익숙해져 가지고 화식을 완전히 끊어버리면 그 또한 또 뭔가 부족한 게 보이더라고 이게. 예. 야, 그래서 야, 이게 생식을 완전히 끊고 화식, 아, 아, 저 화식을 완전히 끊고 생식만 하니까 그 나름대로의 우리 몸에서 또 문제점들이 이게 생겨서, 야, 그러면 이걸 같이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같이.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찾은 방법은 이걸 이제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하는 거. 예. 같이 해야 되는데 생식의 비율을 높여서, 예? 화식의 비율을 줄이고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것이죠. 거기서. 그렇게 하면 아주 좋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뭐 영양분을 따지고 막 그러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화식을 하는 중에 생식이 곁들여져야 된다. 아니, 거꾸로 생식을 하는 와중에 화식을 곁들여야 된다. 그러니까 생식이 주가 돼야 된다는 이 얘기죠. 생식이 주, 화식은 부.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해 나가면 야, 먹거리에서 최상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제 이 생식의 체질로 바꿔야 돼요. 결국은 우리가 우리 몸을 지금 화식, 화식에 익숙해져 가지고 화식의 그 스토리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딱 진행해 나가는데 결국은 화식만 해서는 아프다. 예? 결국 인간이 이 아픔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예. 제가 느끼는 건 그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이 화식을 하더라도 생식의 비중을 무조건 높여라. 예. 그 한 번에 안 되거든요. 한 번에 생쌀만 먹을 수 없어요, 사람이. 진짜. 생쌀을 먹더라도 생쌀이 칠이면, 예? 밥이 삼. 아니, 최소한 오 대 오라든가 그런 식으로 해나가면, 야, 이 먹거리에서 최선이 아닐까, 제 얘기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건강해지려면 에, 생식의 비율을 무조건 높여서 우리가 식단을 짜야 된다. 에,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대부분의 이 매체나 에, 영상들을 보면 이 생식의 비중을 그리, 그리 높이려 하지 않아요. 진짜. 예? 뭐 영양분을 따져서 이제 먹는 식인데, 야, 그게 문제라는 거죠. 그게 영양분의 문제가 아니라 생식과 화식의 문제다. 이건 우리의 먹거리는. 근데 생식만 할 수도 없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몸이 이미 화식의 그 체계에 딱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생식만 하면 또 거기에 또 문제점이 생긴다. 당장 바꿀 수가 없다. 완전히. 완전히 바꿔버리면 거기에 또, 또 다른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것을 병, 그러니까 같이 하면서 서서히 우리의 체질을 생식적으로 돌려놔야 된다. 네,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올리는데 정말 몸이 아프다면, 몸이 아프다면 화식을 완전히 끊어버리면, 그리고 이제 생식으로 전환해서 정말 삼 일이고 사 일이고 오 일이고 일주일이고 해보면 분명히 결과가 나타납니다. 본인이 이걸 느껴야 된다는 거죠. 느끼지 않고 남들 얘기만 들어서 예? 할 수도 있겠지만 본인이 느껴야 현실감이 느껴지고 그 다음에 바꿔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그 계기가 생기고 동기가, 동기부여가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한번 뭔가 먹거리에 문제가 생긴다. 아니, 뭔가 몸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먹거리를 한번 바꿔봐라, 생식으로. 예. 오늘 그 얘기입니다. 생식으로 바꿔라, 무조건. 바꾸면 뭔가 길이 보인다. 예, 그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